저는 안 먹으면 안 먹는데 입이 한번 터지면 엄청 폭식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완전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 그러다 다이어트 한다고 굶고 또 입 터져서 폭식하고 또 후회하고 굶고 또 폭식하다가 결국엔 백 킬로그램까지 살이 찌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장도 안 좋아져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달고 살았어요. 계속 화장실 가고 하루에도 열 번이나 화장실 가고요. 이게 지금, 지금 생각해보면 손을 칼에 비었는데 이렇게 잡고 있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잡고 있으면 괜찮은 것 같고 그렇지만 손을 떼기만 하면 다시 상처가 벌어지면서 피가 나잖아요. 그랑 똑같이 임시방편이었던 것 같죠. 그러면 저는 뭘 해야 될까요? 만약에 여기 상처가 났다면 어, 상처난 부위를 소독하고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여야겠죠. 너무 심하게 상처가 났다면 꼬매야겠죠. 어, 저는 이걸 알고 어, 삼십 킬로그램를 편하게 다이어트에 성공했고 지금 사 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 같이 다이어트도 소독하고 연고 바르고 너무 심하면은 꼬매고 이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어, 장이랑 위에 상처가 난 거랑 똑같아요. 그거를 계속해서 치료는 안 하고 밖에서 어떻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붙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이 터지고 어, 자꾸 굶고 이게 계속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이걸 치료해주고 살균해주고 연고를 발라주는 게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우리가 탄수화물과 당을 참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장 속의 유해균 때문인데요. 어, 유해균이 탄수화물과 당이 안 들어오면은 뇌를 조정해서 탄수화물과 당, 당을 먹게 만듭니다. 계속 신호를 보내거든요, 뇌에다가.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정말 말 그대로 나도 모르게 폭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정신이 획가닥 돌아가는 것입니다. 왜 죽게 생겼으니까. 그렇게 인식하고 있으니까 획가닥 돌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사실 폭식하는 거는 여러분 탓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장에서 조종하는 걸 수 있어요. 거기에 영향을 받은 거죠. 근데 올리브유를 먹으면은 쉽게 말해서 장 속 유해균을 없애주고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장내 환경이 아예 바뀌는 거죠. 그러면은 탄수화물과 당이 전혀 땡기지가 않습니다. 신기하게도 유해균이 당과 탄수화물을 좋아해서 뇌에 신호를 보내서 자꾸 땡기게 하는 건데 유해균이 없으니까 땡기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 주변에 올리브유 드신 분 중에는 정말 무식욕자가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옛날에는 막 참을 수 없고 막 밥만 보면은 막 견딜 수 없었는데, 어, 절제가 가능해지고 그거를 이제 제삼자처럼 멀리 볼 수 있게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간접적으로 식욕 억제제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올리브유가 작용하는 기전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식욕 억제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다이어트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럼 또 이걸 궁금하실 텐데요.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운동은 저는 사실은, 어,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냥 일상생활 사는 정도, 그다음에 일하시는 정도, 그 정도만 하셔도 어, 충분히 살이 빠집니다. 처음에는 단식으로 빠지셔야 돼요. 결국에는 요즘에 연구 결과로는 그냥 단순하게 먹는 칼로리보다 소비하는 칼로리가 많으면 살이 빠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이렇게 뭐가 많았었는데 사실 본질적인 것은 그거예요. 먹는 칼로리보다 소비하는 칼로리가 많으면은 살이 빠진다.
요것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저녁 먹고 유튜브 같은 거 들으면서 한 시간 정도 산책하고 약간 요런, 요 정도만 해도 살이 금방 빠졌어요. 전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운동은 안 했거든요. 올리브유 먹고 단식하고, 그게 포만감 때문에 단식하더라도 전혀 식욕이 안 생기고 몸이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단식하면서 뭐 기초대사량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기초대사량 떨어져서 근육 빠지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대부분 해당이 안 되고, 살이 빠지면 근육이 어쩔 수 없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 운동으로 채워야 합니다. 어, 나이가 너무 많으신 분들, 뭐 칠십 대 이상 이런 분들은 안 되겠지만 어, 사십, 육십 대 이 정도 분들은 충분히 살을 먼저 빼시고, 그러면 몸이 가벼워져서 운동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운동하시면서 근육 키우시고 약간 요렇게 가야지, 어, 살 빼면서 같이 근육을 키우겠다? 이런 것들은 전문가들의 영역이지 저희가 할 것은 아닙니다. 저희는 살 먼저 빼고 근육도 살짝 빠지는 것도 감수하고 먼저 뺀 다음에 살이 먼저 빠지거든요, 근육보다. 그리고 어, 근육을 점점 채워가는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살 먼저 빼는 게 먼저다. 몇 달 정도 살 먼저 쫙 빼고 그 다음에 운동을 시작해서 가자. 요게 저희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다이어트 결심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태까지 실패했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 이천이십오 년에는 올리브유 다이어트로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게 사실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제대로 맞는 길인지 아닌지 어, 혼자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저희가 단톡방을 만들었습니다. 단톡방에서 여러 질문도 하시고 정보도 공유하고 서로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같이 다이어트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아래 더보기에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는 올리유 일입니다. 올리유 일 치시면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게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올리유였습니다.
Only you.